네, 지금 진행할 브레이크는 2015 던러스 사커 하비 박스 브레이크, 개인 박스 브레이크 진행하겠습니다. 네, 본 박스에서는 하나의 오토가 보장이 되어 있고요. 네, 24팩이 들어있고 팩당 8장의 카드가 나옵니다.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마지막 박스인데요. 이게 과연 어떤 카드가 나올지. 또 저희가 나름 마지막 박스에서 좀 괜찮은 게 나온 적이 좀 많은데 오늘도 좀 그랬으면 좋겠네요. 네, 차례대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카드가 많은 관계로 insert 이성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프레스 프루프 카드 한정 카드네요. 99장 한정의 66번째 카드고요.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네, 즐라탄 선수. 그 다음에 insert 카드고요. 또 뒤집어져 있네요. 이니에스타, 루이즈 등등 평카드입니다. 피케 등등. 바로 나왔나? 아니구나. <laughs> 깜짝이야. 뒤집어져 있어서 나온 줄 알았네요. 네, 프레스 프루프 카드 299장 한정 카드고요. 아비아티 선수네요. 또 베이스 카드 드리고요. 그래도 뭐 가성비로 따지면 뭐 이 박스만 한 게 없긴 하죠. 노이어, 가이탄, 슈퍼스타 insert, 벤제마 선수, 헐크, 이니에스타, 뉴뇨즈 등등. <clears throat> 대용, 메시, 이런 선수가 나와줘야 되는데. <laughs> 네, 슈퍼스타 insert, 에레라, 메시라.
켄테로, 인서트 시리구 선수, 필드 제너럴, 이니에스타, 일마즈, 오, 미드필드 마이스트로, 몬톨리보 선수, 슈퍼스타, 게레로, 파울로 게레로, 로드리게즈, 실바. 일단 아직 오토가 안 나오고 있네요. 문타리, 조르디 알바, 벤제마. 한정카드 초반에 좀 나오더니 또 조용하네. 로드리게즈, 또 뒤집어져 있는데 뭘까? 아니네요. 아우, 헷갈리게. 메시. 아, 그래, 메시 이거 뒤집어져 있는 이런 애들이 나와줘야 되는데. <laughs> 에이, 진짜. 난 메시 뒤집어져 있길래 순간 긴장했네요. 속았어. 속았어. 호날두, 슈나이더, 조하트, 메시. 평카드로는 많이 나오네. 무사, 가레이, 가비, 카키타니, 밀러, 피치킹, 그 다음에 보니, 인서트, 그리즈만, 클라센, 엘더슨, 쉔, 또 반짝이는 카드가 있는데. 오, 49장 한정입니다. 49장 한정, refractor 효과가 있는 카드고요. 네, 클린 시트라는 insert에 아비아티 선수네요. 수아레즈, 루스 수아레즈. 오호, 아직 오토가 안 나오고 있네. 아, 제발 그나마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것 중에 좀 좋은 카드 나왔으면 좋겠네요. 저번에 너무 망하셔서. 오타, 슈퍼스타, 헐크, 오타, 피치킹, 노이어, 그 다음에 모타, 맥세스, 세자르, 삼바. 아, 네, 돈러스 하나 예약이 되어 있는 게 있었어요. 그게 수정이 안 되어 있어서 수량이 2개 있는 걸로 되어 있었는데 실제로는 하나 남아 있습니다. 클리슨. 다른 분이 하셨는데 수정을 안 하신 것 같더라고요. 가리, 실제로는 하나만 남아 있습니다. 루이즈, 에레라. 가끔 오류 있어요, 수량에. 막 예약처럼 막 단골분들 하실 때도 있고, 이제 매장에서 팔았는데 이제 수동으로 수량을 수정하다 보니까 깜빡하고 수정을 또 안 됐을 때가 또 가끔씩 있거든요. 사람이 하던 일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번에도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네. 혹시나 해서 찾아봤는데 역시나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남은 박스가.
그래서 꼭 수량을 확인해 주셔야 돼요. 온라인이 100% 정확한 게 아니라서 수량이. 아비아티아카 선수 이거 은근 많이 나오네요. 무사, 페랄타. 야, 오토 뒤쪽에 있는 건가? <clears throat> 문타리, 코케, 오씨, 실바. 일부 선수는 읽지를 못하겠어요. 마르티네즈. 읽기도 힘들어. 축구랑 축구가 제일 힘들긴 하네요. 워낙에 세계적으로 선수들이 와서 또 뛰다 보니 발음이 힘들어. 발음이 또 추가를 못 쉬다 보니 더 그런 것도 있고요. <laughs> 수아레즈, 텍셰이라, 네, 페랄타, 프레스. 오, 이건 한정 카드네요. 프레스 프루프 199장 한정입니다. 페랄타 선수 카드, 마니아티스, 카바니, 램. 와, 뒤에 있는 거야? <clears throat> 라모스, 베일, 페루, 위스. 여기 있는 것 같은데요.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사인 카드 누구냐면, 아, 제발 좋은 선수 나오길. 나! 멤피스 데페이? 디페이인가요? 네덜란드 선수네요. 오, 그래도 한정수 있는 카드예요. 99장 한정으로 나왔고요. 네, 오토카드 나왔습니다. 퓨처스타 오토카드고요. 멤피스 디페이겠죠? 네, 네덜란드 선수 99장 한정. 네, red refractor 같습니다. 네, 레드 색상인 것 같고요. 오렌지 아니면 레드. 네, 저도 처음 보는 선수긴 한데 여튼 네, 워낙에 그런 선수들이 많아서 <laughs> 네, 좀 아쉬운 선수지만 그래도 확률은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는 선수가 <laughs> 좀 유명한 선수가 나왔으면 했는데 좀 아쉽네요. 네, 여튼 오토카드 나왔습니다. 참, 맨 끝에 있어서 뭔가 짜잔하고 멋진 애가 나올 줄 알았는데 좀 아쉽네요. 네. 네, 마지막 한 팩. 혼다, 비트킹, 루이즈, 데부치, 이브라히모비치. 네, 이렇게 2015 던러스 사카 하위 박스 개인 박스 브레이크 마무리 되었습니다. 네, 본 박스에서는 멤피스 디페이 선수의 오토카드가 나왔습니다. 99장 한정 오토고요. 네, 축하드립니다.